자, 설마의 주간 브리핑입니다. 요즘 종부세 이슈가 뜨거워요. 종부세 두렵죠? 자, 여기도 요즘도 보니까 인터넷 이렇게 뒤져보니까 종부세 얘기가 많네. 다들 뭐 무섭다, 두렵다, 어떡하나 이러는데, 자, 종부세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종부세를 맞아봤습니다. 그것도 1,000만 원이나? 제가 종부세를 맞아본 사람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데, 종부세요, 그거 아무나 맞는 거 아닙니다. 간단히 말해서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가 있을까 모르겠어요. 농담이고요. 아, 죄송합니다. 종부세 이야기를 할 건데, 내가 과연 종부세를 그러니까 종부세의 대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제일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과연 나는 종부세를 맞을 것이냐 안 맞을 것이냐, 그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종부세는요, 일단 두 가지 나눠집니다. 뭔 뜻이냐, 두 가지라는 게 1주택자와 다주택자. 그러니까 내가 주택을 한 채밖에 없느냐, 아니면 내가 주택이 많냐에 따라서 종부세가 달라져요. 그래서 일단 1주택자부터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다주택자에 대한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자, 지금 내가 보기에 나 1주택, 나 주택이 한 채밖에 없어. 내가 1주택자예요. 그러면 지금 이걸 그대로 보시면 돼요. 자, 채널 고정 하시면 되고요. 내가 다주택자다. 다주택자, 즉 이 주택이 두 채, 세 채 많아요. 그러면 요거 건너뛰세요. 몇 분 몇 초? 요 앞으로 가세요. 자, 내가 1주택자예요. 그럼 내가 종부세를 맞으려면 기준이 뭐냐면요. 일단 1주택자는요, 내가 가진 집의 가격이 9억이 넘어야 돼요. 9억. 9억 이하는 종부세 대상이 아닙니다. 못 맞아요. 맞고 싶어도 9억을 넘어야 돼. 더군다나 여기서 중요한 거, 9억이라는 건 그냥 시세로 9억이 아니라 기준시가로 9억이에요. 기준시가. 몰라요? 뭔 소리인지? 자, 기준시가가 뭔지 모르겠다. 나중에 기준시가에 대해서 다 따로 정리해서 한번 방송을 할게요. 지금은 그냥 기준시가라는 게 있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간단히 말하면 기준시가는요, 여러분들이 사시는 지금 뭐 살고 있는 집 또는 대부분 아파트일 거 아니에요? 아파트 가격의 한 70% 정도? 한 7, 80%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한 3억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다. 그러면 기준시가는요, 한 뭐 2억 좀 넘을까 이럴 거예요. 10억짜리 아파트? 그러면 한 8억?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즉, 내가 종부세 대상이 되려면 기준시가로 9억이 넘어야 되고, 9억이 넘으려면요, 아무래도 시세로 한 13, 4억은 돼야 될걸요? 13, 4억. 여러분들 그 작년에 재산세 낸 거죠, 재산세. 재산세 냈던 고지서 보세요. 거기에 기준시가가 써 있었어요. 그거 한번 지금 가서 얼른 찾아봐요. 찾아봐서 기준시가 보시면, 아, 내가 우리 집이 이 정도였구나. 그게 9억이 안 돼? 그러면 종부세 대상 아닙니다. 자, 일단 9억이 넘었다 치자고요. 9억이 넘으면, 자, 그럼 이제 종부세가 어떻게 나올 것이냐. 자, 이제부터는 그러면 이제 그 계산을 해야 됩니다. 흔히 말하는 과세표준. 과세표준 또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그럼 과세표준이라는 얘기는 또 따로 나중에 우리가 저기 재산세 한번 내가 얘기할 때 그 기준시가랑 재산세랑 얘기해서 아예 같이 과세표준 얘기를 다 할게요. 아니면 우리 카페에서 왜 그 세무강의 있잖아요. 예, 세무강의를 아예 들으세요. 그거 들으시면 자세한 얘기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다 떠나서, 자, 내가 만약에 좋아요. 우리 집이 기준시가로 한 10억 나왔다고 치자고요. 10억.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 9억 이상만 부과한댔잖아요. 그 얘기가 중요해. 9억 이상. 즉 9억이라는 금액까지는 세금이 안 나온다는 뜻이고요. 아, 물론 재산세는 내. 자, 9억까지는 세금이 안 나오고 9억부터 나오는 거니까 결국 이 9억과 이 기준시가와의 차액을 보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자, 내가 10억이에요. 자, 9억을 빼면 얼마가 남겠습니까? 암산 해보세요. 되나요? 지금 나랑 같이 써봐. 이렇게 써보세요. 자, 1억이 남겠죠. 10억에서 9억을 뺐잖아요. 그럼 이제 그 1억이 나와요. 그 1억을 과세표준이라고 불러요. 이걸 과세표준. 그래서 요 1억에 해당하는 표를 보는 거야. 과세표준표. 자, 이 중에 어디에요? 6억 이하의 1억이면? 그러니까 내가 10억이라고 해서 6억, 뭐 6억, 그다음에 얼마입니까 이게? 뭐 6억, 12억, 12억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내가 10억이라는 데서 10억에서 9억을 뺐더니 1억이야. 1억이면 6억 이하가 되는 거예요. 그 얘기입니다. 되게 싸. 세금이. 자, 그래서 1억을 9억을 뺐더니 1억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거, 그냥 1억으로만 가는 게 아니고요. 1억으로 막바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또 할인을 해주네. 할인. 세상에 할인. 할인율이라는 게 있어요. 할인율. 할인율. 자, 이거를 뭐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는 어려운 말을 쓰거든요. 공정시장 가액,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그냥 할인율이다 생각하세요. 자, 할인율 얼마를 해주느냐? 80%를 해줍니다. 할인율 80%. 그러니까 80%는 다 똑같이 해줍니다. 과세표준이 1억이 나왔는데 거기서 또 할인이 들어가. 할인. 0. 그러니까 80% 할인. 그러니까 0. 그러니까 80%만 하는 거야. 80%만. 우리 낙찰가 20% 떨어지는 거 알죠? 그 20%를 할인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인율이 20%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1억에다가 0.81 곱하면 8천만 원이 되네. 8천만 원이 과세표준이에요. 그러면 자, 여기 종부세 과표 보세요. 과세표준 8천만 원이면 6억 이하죠? 6억 이하에다가 보니까 얼마래? 0.5%래. 그럼 0.5%면 그러네요. 8천만 원 곱하기 0.5% 하면 얼마입니까? 계산 나오나요? 40만 원. 40만 원. 내가 주택을 10억짜리를 가지고 있어요. 10억짜리를 가지고 있으면 종부세는 40만 원 나옵니다. 1년에 딱 한 번. 연말에. 예. 더군다나 기준시가로 10억이죠? 그렇다면 시세로는요? 실제 매가로는 대략 한 13, 4억. 자, 13, 4억짜리 아파트. 그렇죠? 강남이나 돼야 되겠네. 여러분들은 상관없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무시해서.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인 겁니다. 자, 1주택까지는 1주택자를 알아봤고요. 자, 이어서 그럼 2주택을 알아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1주택은 알아봤고요. 이제 다주택을 좀 알아볼까요? 다주택자는요.
1주택자하고 또 기준이 다릅니다. 다주택자는요, 주택이 두 채, 세 채 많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다주택자는 기준이 6억이에요. 6억. 아까 1주택은 얼마랬죠? 9억. 예, 1주택자는요, 기준이 높아요. 뭔 소리냐? 1주택자는 가능하면 부과를 안 하겠다는 뜻이에요. 근데 다주택자는요, 기준이 낮습니다. 다주택자는요, 가능하면 부과를 많이 하겠다, 이 뜻입니다. 자, 그래서 6억 이상이 되면은요, 다주택자는 종부세 대상이 됩니다. 자, 여기서 똑같이 6억이라는 건 뭐가 6억이냐? 기준시가가 6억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집들의 기준시가를 다 합쳐봤더니 그게 6억이 넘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내가 2억짜리가 5채가 있어가지고 10억이다. 자, 여기서 2억이라는 얘기가 지금 기준시가 얘기하는 거죠. 기준시가가 2억이라면은 실제 시세는 한 2억 5천, 3억 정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대략 한 15억 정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내가 10억이 있으면 그럼 이런 경우는 세금이 어떻게 나오느냐? 계산 방식은요, 아까랑 똑같아요. 단지 대입하는 숫자만 달라집니다. 뭔 소리냐? 자, 일단 10억이죠, 기준시가가. 그러면 10억에서 자, 또 계산을 해봐. 예, 10억에서요, 이제는 어디까지가 부과가 안 한다고요? 6억까지 안 그랬죠? 그러니까 6억까지는 부과 대상이 아니니까, 즉 6억은 뺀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10억에서 6억을 빼요, 이제는요. 그러면 실제로 부과되는 게 얼마냐? 4억으로 부과한다, 이 뜻인 거예요. 이 4억이 과세표준인데, 그럼 우리가 아까 그 종부세율 봤을 때 6억 이하 0.5% 이거잖아요. 근데 4억을 또 그냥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다 부과하는 게 아니라, 아까 뭐 할인율 때렸었죠? 할인율. 예, 20% 할인율, 즉 0.8%만 부과해. 즉 이것도 공정시장 가액 비율 뭐 이런 거 해가지고요. 예, 할인율이 있어요. 똑같이 여기다가 80%만 계산을 합니다. 자, 80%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3억 2천이죠. 자, 3억 2천 가지고 부과한다. 3억 2천이 과세표준이다. 그럼 다시 이 과세표준표를 보면 3억 2천이면 6억 이하네요? 오케이. 그래서 6억 이하에 대해서는 몇 프로? 0.5%. 오케이. 0.5% 계산 해봤더니 얼마가 나옵니까? 네, 164만 원인가가 나오죠. 예. 나중에 정확히 계산해봐야겠다. 하여간. 그래서 1주택자보다 세금 부담이 거의 4배는 올라가는 겁니다. 1주택자가 아까 40만 원 나왔었는데 다주택자는요 거의 160만 원이 나와버려요. 그래서 예, 요게 다주택자가 세금이 많이 나오고요. 게다가 이 공제 비율도 작아요. 공제 금액도. 이건 뭔 소리냐? 결국 종부세가 노리는 거, 종부세가 타겟으로 삼는 게 누구냐? 일단 1주택자보다는 다주택자를 타겟으로 삼는 거고요. 또 저가주택보다는요, 당연히 고가주택을 타겟으로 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대상자들이 대부분 결국 강남에 살고 있어요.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또는 강남에 집이 있거나 아니면 주택을 전국에 또는 서울, 경기, 인천에 많이 가지고 있거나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대상자다 이런 얘기인 겁니다. 요즘 이제 정부에서 이제 문재인 정부가 이제 노무현 정부를 이어받는 정부의 성격이다 보니까 종부세를 개편해서 뭐 세금을 좀 더 많이 물리겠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 개편안이 근데 사실 엄밀히 따지고 보면 그렇게 심하지가 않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6억, 9억은 유지되잖아요. 일단 여기에 들어야 그 다음부터 뭐 조금 늘어나니 많이 해요. 일단 여기에 안 들잖아요. 6억, 9억이 안 들잖아요. 대상이 아니잖아. 뭔 걱정이야. <laughs> 네, 자, 이상으로 설마의 주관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다른 주제를 갖고 와요. 안녕, 안녕, 안녕.